안녕하세요. 경제자유시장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은 어, 투동자와 거지방과의 공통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이 거지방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이 거지방이라는 그런 방들이 많은 것 같아요. 백수, 알거지, 하루살이, 무지출 챌린지 뭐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를 걸고서 이제 운영을 하는 그런 채팅방들이 많은데, 이게 무지출 챌린지를 넘어서 이 거지방이라는 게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세대 갈라치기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뭐 그런 용어를 쓰고 싶지는 않은데, 뭐 엠지 세대에서 거지방이 유행 중이다 뭐 이런 기사들도 많고 하잖아요. 어, 여기서 이 사람들이 어떤 대화를 나누나 이런 거 살펴보면은 자기의 소비를 이렇게 적는 거예요. 버블티 사천칠백 원 사 먹었다 하면은 누가 이제 댓글로 버블티 사 먹고 싶은데 돈이 없을 때 꿀팁 해가지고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이런 짤을 올린다거나, 뭐 물을 사 먹었는데 오후에 비 온다는데 좀 더 기다리지 그랬어요. 뭐 이렇게 댓글을 단다던가, 어, 여행을 한다고 하니까 로드뷰로 여행하세요 뭐 이런 댓글을 단다던가, 이 로드뷰 같은 거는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죠. 구글 어스 같은 데 들어가서 미리 찾아놓은 이제 하와이인데, 어, 제가 신혼여행 갔다 왔던 칼라쿠아 애비뉴를 갔다 왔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road view로 한 칸 한 칸씩 가면서 한 칸 한 칸씩 road view를 통해서 여행을 해라 뭐 이런 거죠. 아, 참 풍경 좋죠. 한번 다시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뭔가 서로 하루의 지출 내역을 공유하고 이제 위트 있게 반성을 유도하고 이런 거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절약을 이렇게 재미로 승화시키는 이러한 거를 젊은 친구들이, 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이런 움직임을 보면서 뭐 재밌기도 하고 유쾌하기도 했지만 뭔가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어떤 걸 느꼈는지 그런 걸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투동자 연구소라는 거를 만들었을 때가 결혼을 하고 나서 후였어요. 투자하는 노동자의 줄임말인데, 제가 결혼을 하고 나서 저도 평범한 직장인이고 와이프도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이제 서로 돈을 모아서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저는 전부터 이제 투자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해왔기 때문에 투자를 하면서 가계부를 쓰면서 이제 관리를 했었거든요. 그렇게 관리를 했었는데 돈이 이상하게 잘 쌓이는 거를 느꼈었어요. 한 일 년에 오천 정도씩은 이제 우리가 먹을 거 먹고 뭐 쓸 거 다 쓰고 오천 정도씩은 이렇게 모여서 이 년에 일억씩 이렇게 박히는 걸 봤었어요. 그래서 이 년에 일억씩 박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아, 이 방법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런 방법으로 관리를 하면은 돈을 모으기가 그렇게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직장인이라고 뭐 자산가 되지 말라는 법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도 이런 방법을 도입을 하면은 좀 수월하게 돈을 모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했었는데 처음에는 이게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모이는지 좀 이해가 안 갔었어요. 개인적으로. 네. 왜냐면 제가 이런 어떠한 체계를 갖고서 돈을 모아야지 짠 해서 이렇게 체계로 투자를 해야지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동안 이제 얻은 지식을 갖고서 그렇게 돈 관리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왜 이렇게 이만큼이 남았지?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역추산해야 하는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대체 왜 그랬지? 라는 거를 알아내려고 역으로 이렇게 추적을 해보니까 큰 틀에서 보면은 이 세 가지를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현명한 소비를 하고 올바른 투자를 하고 정확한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구나. 이런 거를 체계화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현명한 소비라는 거는 내가 돈을 버는데 비용이 들어가더라. 뭐 점심을 먹든 교통비를 쓰든 어찌됐건 내가 돈을 버는 데는 비용이 들어가. 내가 생활하는 돈도 다 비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비용을 줄여서 잉여 현금 흐름을 일단 만들자. 일단 만들어서 그거를 올바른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 잉여 현금 흐름을 갖고서. 근데 이 올바른 투자라는 게 뭐냐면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자본 수익률을 유지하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물가 상승률은 지난 삼십 년 정도 평균을 내보면 매년 이 점 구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자본 수익률을 유지하면 그것도 잉여 현금 흐름을 또 하나 만드는 게 되고, 그 잉여 현금 흐름과 내가 버는 돈에서 나오는 잉여 현금 흐름을 합쳐서 또 투자를 하게 되고, 어, 이렇게 해서 계속 복리로 불려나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물론 이런 걸 깨닫기까지는 기간이 좀 짧으니까 복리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진 못했지만 미래의 현금 흐름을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어, 내가 이 정도 돈을 이제 얻을 수 있겠구나, 이런 계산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는데 여기에 정확한 관리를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정확한 관리라는 거는 뭐 가계부를 쓰는 거죠. 가계부를 씀으로써 이제 기업이 하는 회계를 완전하게 벤치마킹은 못하겠지만 조금 따라하는 거예요. 조금 따라해서 발생주의와 현금주의를 이용해서 가계부를 작성을 하게 되면은 내가 신용카드를 쓰더라도 정확히 얼마를 쓰고 있는지 나를 파악할 수 있어서 돈의 관리가 잘 되는 거죠. 이 돈의 관리를 잘 해야 되는 이유가 이 비용을 줄여서 잉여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첫 번째 단계인데 대부분은 이 일 단계를 잘 넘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은. 잉여 현금을 잘 만들지도 못하고, 어, 잉여 현금을 만들어도 좀 들쭉날쭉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뭐 백만 원 남겼어? 근데 다음 달에 오만 원 남겨. 그 다음 달에 이십만 원 남겨. 그 다음 달에 뭐 삼십만 원 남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남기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이 잉여 현금 흐름이 이렇게 들쭉날쭉하면은 올바른 투자로 이어지기가 또 힘들어요. 왜냐하면 보통 이제 직장인들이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리스크를 좀 줄여나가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런 잉여 현금 흐름이 들쭉날쭉하면은 자기가 얼마를 적립식 투자해야 되는지 좀 감을 못 잡아요. 예. 뭐 오만 원 남기면 이걸 투자해서 뭐해? 이렇게 해서 돈 벌어봤자 얼마나 남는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음이 이게 흔들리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올바른 투자를 하기도 좀 힘들게 되죠. 예, 흔들리게 되고 미래의 현금 흐름을 정확하게 캐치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떤 달은 많이 벌고 어떤 달은 막 적게 벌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 미래에 내가 이 정도 돈을 벌 거야, 난 이렇게만 살면 돼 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실행을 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실행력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실행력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데, 이 올바른 투자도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자본 수익률을 유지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투자를 잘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파킹 통장을 처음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있으면은 파킹 통장에 넣고서 오천만 원씩 잘 나눠 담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적어도 물가 상승률에 비등비등하게는 그러니까 헤지를 할 수 있다. 내 자산의 구매율은 지킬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게 작년 삼월 정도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고, 그때 당시만 해도 파킹 통장의 이율이 정기 예금보다 높았어요. 일금융권 정기 예금보다 높았기 때문에 파킹 통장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마침 그게 좋은 선택이었던 게 그 이후로 금리가 계속 막 이렇게 상승을 했었어요. 금리가 상승하니까 파킹 통장 금리도 올라가면서 예금 금리도 같이 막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삼월에 파킹 통장을 선택을 안 하고 예금을 했던 사람들은 돈이 묶여버리게 되는 거죠. 막 이 퍼센트대 이렇게 묶여버리게 됐던 거고, 파킹 통장이 쭉 올라오다가 예금 금리가 굉장히 높게 올라왔을 때 그때부터 제가 예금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예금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서 저 역시 그때 예금을 많이 들었고, 어, 제가 지금 들은 예금 중에 오 점 오 퍼센트 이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육 점 오, 육 점 육, 오 점 삼, 오 점 오, 오 점 팔 뭐 이렇게 오천만씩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예금을 가입했는데 굉장히 높은 금리죠. 예, 어, 운이 좋게도 그렇게 가입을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채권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거지방 얘기하다가 갑자기 투동자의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 거지방하고 뭔가 투동자하고 굉장히 닮은 게 있단 말이에요. 투동자 연구소가 추구하는 그런 전략하고 뭔가 이제 닮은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전반적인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얘기 나온 김에 어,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지금 저는 투동자 연구소 그 유튜브하고 카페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사칭이라고 보면 되는데, 제가 어제 단톡방을 정리를 했어요. 정리한 이유는 이제 에너지가 많이 빨리기도 하고 제가 가려는 방향하고 조금 다른 방향인 것 같아서, 그 단톡방에 얘기하는 거는 휘발성이잖아요. 휘발성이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런 로드맵을 잘 만들어가지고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단톡방을 정리를 했는데, 어, 그 정리하다가 어제 알았어요. 뭐 이런 투동자라고 쳐서 채널을 보니까 이런 사칭하는 그 채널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분들도 한 이백 명가량 넘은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다 사칭이니까 여기 들어가 계시면은, 어, 나오시길 바랍니다. 예, 다 사칭이에요. 예. 마치 파리지옥처럼, 예, 먹잇감을 노리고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제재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지금 유튜브랑 카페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거 다 제가 아님을 밝힙니다. 예. 제가 뭐 돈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추천하거나 뭐 그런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예, 전혀 없고, 제가 지금 가장 공들이는 거는 이런 투동자의 시스템에 맞게끔 가계부를 써야 되니까 이 가계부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만 지금 가장 공을 들이고 있고, 나머지 뭐 투자 유치를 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상담을 저한테 받으세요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예. 없으니까 예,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이제 제가 투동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잖아요. 뭔가 이 전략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 거지방하고 공통점은 이 소비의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기준이. 거지방도 본인들이 우리는 거지니까 이럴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행 갈 자격 없어. 로드맵으로 봐. 물 사 먹을 자격 없어. 그냥 비 오니까 빗물 받아 먹어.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물론 그게 장난이지만 어찌됐건 자기가 소비한 거에 대해서 반성하려는 의지가 있고 내가 이럴 자격이 있나? 라고 서로 공유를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게 공통점이라고 봐요. 저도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게 대부분 돈이 없는 사람들은 자기의 자격을 좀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돈을 얼마 벌지도 못하는데 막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핸드폰 사서 갖고 다니고 신형 나올 때마다 바꾸고, 내가 생산적인 일에 쓸 것도 아닌데 아이패드도 신형으로 있어야 되고 뭐 아이폰도 신형으로 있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소비를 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거든요. 굉장히 좀 흔하게 볼 수 있잖아요. 옷도 좀 좋은 거 입어야 되고, 이제 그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아, 소비의 기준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소비의 기준이 있는 것과 없는 사람으로 나뉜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소비에 대한 기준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그리고 나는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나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어, 지금 우리 물가 상승이 많이 됐다고 했잖아요. 작년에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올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어, 본인이 많이 체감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거를 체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체감하지 못하는 분들한테 체감을 할 수 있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는 소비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이 소비자 물가 현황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많이 찾아보는데, 소비자 물가정보 서비스에서 통계를 한번 살펴보면은 작년 일월에 한 봉지에 육백팔십팔 원이었던 라면이 지금 십이월에 칠백팔십오 원으로 오른 거를 볼 수 있어요. 이제 이거를 보고서 투동자는 어떻게 느끼고 일반 사람들은, 투동자가 아닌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이렇게 생각해보면, 일반적으로 투동자가 아닌 분들은 어, 구십칠 원 오른 거 갖고 뭘 그렇게 호들갑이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와, 겁나 많이 올랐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거는 구십칠 원이 오른 게 아니라 십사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소비의 기준이 있는 사람들은 퍼센트 사고방식을 해요. 퍼센트 사고방식이라는 건 그냥 제가 만든 말인데, 돈을 그냥 금액으로 생각을 하지 않고 퍼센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구십칠 원이 오른 거는 육백팔십팔 원이 칠백팔십오 원이 된 거니까 십사 퍼센트가 오른 거거든요. 그래, 십사 퍼센트 올랐어. 구십칠 원 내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 일 년에 한국 사람들이 먹는 라면의 개수는 칠십사 점 육 인분 정도 된다고 해요. 이게 이천십팔 년 세계라면협회 조사 자료인데, 어, 이 자료는 서울특별시 오십 플러스에서 이제 발췌를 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칠십사 점 육 인분을 먹는다고 치면은 오만 천삼백이십사 원을 내가 내야 되는데 일 년에 오만 팔천오백육십일 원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그래 뭐 칠천 원이잖아, 칠천 원밖에 안 올랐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는 오십 년 동안 이걸 먹어야 되잖아요. 오십 년 동안이면은 이제 삼십오만 원 정도인데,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의 삼십오만 원은 날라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근데 이 조건조차도 앞으로 라면이 영원히 한 푼도 오르지 않는다라는 조건 하에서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안 오를 가능성이 없어도 삼십오만 원 지금 돈 날라갔다고 보면 돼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자산에서. 왜냐면 사람의 행동은 쉽게 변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 라면 같은 경우에는 필수 소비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소비를 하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데 그건 나 혼자 얘기잖아요. 나 혼자뿐만 아니라 내 배우자도 있고 우리 가족도 있고 어머니 아버지도 있고 뭐 형제도 있고 막 이런 걸로 합치면은 그 가정에 날아가는 돈이 얼마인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라면에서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물가 상승은 연쇄작용이 있어요. 우리 라면을 먹었을 때 밥도 말아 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햇반은 확인을 해보면은 구 점 삼칠 퍼센트 인상됐고요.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오백팔십칠 원으로 올랐으니까. 그리고 만두도 뭐 구워 먹을 수 있겠죠. 근데 만두는 십이 퍼센트 인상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소비자 물가 정보 서비스에서 조사한 자료의 평균을 낸 거거든요. 어, 그리고 만두는 뭐 그냥 먹을 수 없잖아요. 식용유에 튀겨 먹을 텐데 식용유는 삼십오 점 팔칠 퍼센트가 인상이 됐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물가는 맞물려서 인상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라면에서는 뭐 칠천 원밖에 안 됐다 생각하지만 햇반도 또 오르고 뭐 만두도 또 오르고 뭐 식용유도 오르고 뭐도 오르고 쌀도 오르고 뭐도 오르고 다 오르다 보면은 내가 갖고 있는 자산에서 구매율이 낮아지는 그 비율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매년 이렇진 않겠죠. 물론 매년 이렇진 않겠지만 어찌됐건 물가 상승은 이제 계속 올라갈 테니까요. 근데 이게 먹는 거에서 뿐만이 아니에요. 뭐 샴푸 같은 것도 육 점 육 퍼센트가 올랐죠. 그래서, 어, 이런 걸 쭉 보면은 굉장히 물가가 많이 올랐고 내가 갖고 있는 돈의 구매율이 굉장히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런 걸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투동자 같은 경우에는 대체재를 생각해요. 내가 햇반을 왜 먹어? 햇반 안 먹어. 나는 그냥 밥을 해서 먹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좋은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대체재를 생각한다는 거는 물가 상승률을 일정 부분 방어가 가능하다는 얘기가 돼요. 만두도 꼭 여기에 나온 만두가 아니라 더 벌크로 살 수도 있고 식용유도 벌크로 더 많은 양을 한 번에 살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어, 대체재를 이렇게 갈아타게 되면은 물가 상승률을 일정 부분 방어가 가능합니다. 물론 이게 행복의 침해를 받지 않아야겠죠. 내가 벌크로 사면은 물론 돈은 아낄 수 있지만 내가 행복하지 않고 내가 이 맛을 즐길 수 없다면은 그건 또 의미 없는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행복을 침해당하면은 이걸 장기간 끌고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무지출 챌린지 같은 건 재미로 하세요라고 얘기를 했던 거였었어요. 예전에. 그거를 계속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내가 힘들면은 이거를 장기로 끌고 갈 수가 없거든요. 아까 잉여현금 흐름을 평탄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했듯이 이런 것들도 평탄하게 만들어야 돼요. 나는 이렇게만 살면 돼. 그러면 나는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점을 잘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거를 잘 만들려면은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소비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거지방은 이 비가 오면은 이렇게 제비가 낮게 나는 것처럼 뭔가 본능적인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산이 많지 않은 분들, 그런 젊은 친구들이 모여서 뭔가 본능적으로 절약을 해야겠다고 느끼는 그런 행동이 저렇게 발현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투동자 연구소를 제가 운영하는 입장이고, 저도 투동자고 평범한 직장이지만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는 사람이고, 어, 거지방이라는 그런 채팅방을 봤을 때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그런 기준을 정립하는 거예요. 나는 소비에 대한 기준이 있는가? 나는 이 소비를 할 자격이 과연 나한테 있는가? 거지방들은 자기들이 거지니까 자격이 없다고 느끼고 모든 소비를 다 부정하잖아요. 물 마시는 것도 빗물 마시세요. 비가 올 텐데 막 이런 식으로 위트 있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동자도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다면 내가 소비할 자격이 있나? 이런 기준을 좀 명확하게 세워야 된다. 이런 걸 좀 얘기하고 싶어서 거지방도 얘기했고, 투동자 연구소가 어떤 생각으로 어떠한 전략을 이렇게 제시할 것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시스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아, 좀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뭔가 뿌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경제적 자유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한 게 보이지 않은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기를, 예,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칭방 꼭 주의하세요. 사칭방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예.